선물을 기억해요. 선물을 기억해요. 3주간 동안 우리가 선물을 찾았어요. 그렇죠? 자, 지난주에 선물이 뭐라고 했어요? 선물.
위대한 선물.
위대한 선물이 누구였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예수님이 위대한 선물이었어요. 그렇죠? 이제 그 선물을 기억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본문 함께 따라서 읽겠습니다. 자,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창세기 9장 16절 말씀.
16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지난주에 비가 아주 아주 많이 왔어요. 그쵸? 그래서 노아의 방주가 이렇게 물 위에 이제 두둥실 두둥실 떠다니고 있어요. 그쵸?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듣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 뭐와 함께 죽었어요?
새.
죄와 함께 죽었어요. 맞아요. 죄는 뭐가 죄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생각, 말, 행동. 맞아요.
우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지어서 사람들이 이제 죄와 함께 다 사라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누가 여기에 타고 있을까요?
노아.
옳지.
그렇죠. 노아는 지금 이 배에 타고 있어요. 자, 노아가 탄 배가 물 위를 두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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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떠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좁은 배에 있으면 기분이 좋을까요? 답답해요. 우리 친구들 여기 안에서 앞으로 어른이 될 때까지 여기서 계속 살아야 돼요. 그러면 싫어요, 좋아요? 밖에 나가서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여기에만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하나님도 노아가 이 좁은 배 안에서 오랫동안 있어야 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노아의 가족들을 이 배 안에서 나오게 하기로 하나님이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어떻게 하면 이 물이 빠지냐면 하나님께서 바람을 보내신 거예요.
바람.
어떻게 알았어?
자, 바람을 보내셔서 바람을 오늘, 내일, 한 밤, 두 밤 바람이 부는 거예요. 자, 바람이 불면서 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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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계속 계속 물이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물이 이제 어느 정도 빠졌어요. 노아가 물이 빠진 것을 보고서 이제 물이 얼마나 빠졌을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을 때 갑자기 소리가 나면서 둥둥둥 떠있던 노아의 배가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동안 노아의 배가 물 위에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땅에 닿은 거예요. 자, 노아가 배 안에서 이제 물이 거의 다 빠졌나 보다 궁금해했어요. 그래서 노아가 이제 배 위로 고개를 빼꼼히 내밀면서 살펴봤어요. 물이 얼마나 빠졌을까? 그런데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아가 배 안에서 한 마리의 새를 밖으로 날려보내기로 했어요. 자, 그 새는 뭐냐면 까마귀예요. 까마귀. 자, 까마귀를 노아가 밖으로 딱 날려보냈어요.
진짜
그랬더니 까마귀가 한 바퀴를 돌아요. 배 주변을 막 도는 거예요. 그런데 까마귀가 배 주변을 막 도는데 아직도 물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 앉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까마귀가 계속 배 주변을 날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가 또 지났어요. 얼마가 또 지나서 이번에는 까마귀 말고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야, 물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알아보렴. 그래서 이제 비둘기가 밖을 막 날아다녔어요. 근데 비둘기도 역시 앉을 땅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방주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제 노아가 방주 안에서 기다렸어요. 한 밤, 두 밤, 세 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물이 많이 빠졌겠구나 생각을 하고 또다시 비둘기를 밖으로 날려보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방주 주변을 막 날다가 어디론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깜깜한 밤이 될 쯤에 됐어요. 밤이 될 쯤에 비둘기가 다시 돌아왔어요. 비둘기가 다시 돌아왔는데 그냥 온 게 아니에요. 그냥 온 게 아니고 무엇인가를 가지고 왔어요. 비둘기가 무엇을 가지고 왔을지. 자, 해가 지면서 비둘기가 무언가를 가지고 왔어요. 뭘 가져왔을까요? 뭘 가져왔을까요? 나뭇잎을 가지고 왔어요. 자, 노아가 나뭇잎을 딱 보면서 오, 이제 나뭇잎이 보일 만큼 물이 빠졌구나. 노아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한참이 지났어요. 한 밤, 두 밤, 세 밤, 일주일이 또 지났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노아가 마지막으로 또 비둘기를 밖으로 또 날려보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꽃길 밖을 막 도는 거예요. 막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디론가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노아가 또 기다렸어요. 비둘기가 돌아올까 안 돌아올까. 그런데 밤이 됐는데도 비둘기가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 날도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 날도 계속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가 생각했어요. 이제 비둘기가 앉아서 쉴 만큼 물이 다 빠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아가 방주문을 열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노아야, 이제 방주문을 열고 너와 모든 동물들은 나와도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가 방주문을 딱 열고 나서 배 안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다 꺼냈어요. 자, 다 꺼내서 사자도, 펭귄도, 캥거루도, 그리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모두 이제 밖으로 끄집어냈어요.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도 밖으로 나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노아 가족들이 배 안에서 있을 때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그쵸? 너무너무 답답했는데 밖으로 나오니까 막 온 세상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아마 노아 가족들은 바깥 막 돌아다니면서 오, 나무도 이쁘다. 오, 아름다운 꽃도 피었네. 이렇게 아마 구경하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노아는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면
세상.
이게 뭘까요, 친구들?
세상.
자, 노아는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이렇게 큰 돌을 모아다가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었지만 저희 가족을 이렇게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그 어떤 일보다 예배를 최고로 여기는 이 노아를 보고 너무너무 마음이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심판을 하지 않겠대요. 그런데 노아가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 이렇게 구름이 저기서 보이는 거예요. 친구들, 구름에서 비가 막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노아가 구름을 보고 또 비가 내려가지고 우리 다 물에 빠져 죽으면 어떨까? 이렇게 너무너무 걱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자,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무지개를 딱 보여주시면서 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무지개가 나와 너, 그리고 그리고 모든 동물들 사이에 약속의 증거가 될 것이다.
무지개를 증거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을 꼭 기억하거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생각을 했어요. 자, 무엇을 생각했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다. 이걸 꼭 기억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이걸 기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앞으로 절대로 홍수로 사람들을 멸하지 않을 거다. 이걸 기억을 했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노아에게 이 무지개를 주시면서 약속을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신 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이거 뭐예요? 십자가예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은 십자가를 보면 뭐가 생각나요?
예수님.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하실 때 생각나요. 내가 원래 내가 벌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너무너무 무서운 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 대신 이렇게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은 그 예수님을 믿고 마음속에 영접했어요. 받아들였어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기도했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친구들이 지내다 보면 나는 원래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 같은 거 안 하고 싶었는데 말도 욕이나 엄마가 심부름 시킬 때 싫어요, 안 할 거예요 이런 말도 안 하고 싶었는데 동생하고 나눠 먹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이렇게 더러워져요. 이 더러워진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아요. 하지만 이 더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친구. 야, 그래요. 이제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친구들 말고 안 하는 친구들은 오늘부터 꼭 해보세요. 뭘 하냐면 자기 전에 기도의 지우개로 더러워진 마음을 이렇게 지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깨끗해져요. 우리 친구들 잠자기 전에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좀 살지 못해서 마음 슬프게 했던 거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 그 더러워진 마음이 기도의 지우개로 싹 깨끗하게 지워져서 이렇게 깨끗한 마음이 돼요. 자, 오늘부터 기도하고 잘 친구 손 들어보세요. 야, 은석이다. 은석이.
주한이도 이렇게 들지 말고 이렇게. 그래. 자, 전도사님도 봤지만 하나님도 지금 다 보셨어요. 이제 약속대로 우리 친구들도 밤에 자기 전에 기도를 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지우개로 지우고 자세요. 알았죠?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3주간 동안에 걸쳐서 성경학교를 했는데 오늘은 자, 그동안 배운 거 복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내고 전도사님이 문제의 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줄 거예요. 자, 첫 번째 퀴즈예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의 말씀대로 누가 방주에 탔을까요? 아는 친구는 십자가를 만드세요. 손으로 이렇게 십자가를 만드세요. 서준이. 자, 나오세요. 누가 방주에 탔어요? 노아. 노아만 탔을까요? 그럼요. 그렇죠. 동물들 나오세요.
어이, 똑똑하다.
자, 오늘은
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멋진 무지개 마스크 머리예요. 자, 두 번째. 노아 가족과 동물들이 방주에 들어간 후에 방주문을 닫은 분이 계세요. 누군지 아는 사람은? 누가? 그래서 나오세요. 다음은 전사님이.
동생 거도 주세요.
자, 1+1으로 동생 것까지.
동생 거도.
1+1으로 동생 것까지.
원래 언니가 잘하면 동생도 받는 거야.
자, 하나님이 문을 닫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노아 가족이 방주를 타고 난 후에 생긴 일이 있어요. 도단. 뭐가 내렸어요? 그래요, 비가 내렸어요.
어이, 똑똑하다.
자, 비가 내렸어요. 그리고 온 세상이 물로 뒤덮였어요. 자, 그 다음 온 세상이 물에 잠겼을 때 노아 가족과 동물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세연이가 어디? 배, 방주 안에 나오세요. 네, 방주 안에서 안전하게 있었어요. 자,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어떤 일을 했을까? 아는 친구는? 아는 친구는? 아는 친구는 코끼리코!
저기 했어요. 저기 했어요.
누구?
은종이 이렇게 팔 이렇게 했어요.
했어요. 나오세요. 은종이하고 주한이도 했어. 주한이. 자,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무슨 일을 했어요? 그렇죠. 기도하고 예배 드렸죠. 뭐 했어요?
그래요, 맞아요. 자, 예배를 드렸어요. 기도하고. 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처음으로 보냈어요. 까만색이었어요. 뭐였지? 처음으로 보낸 새 이름. 친구하고 은석이하고 세 명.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셋이서 같이 하나, 둘, 셋. 까마귀. 자, 까마귀를 보냈어요. 그렇죠? 자, 노아가 날려보냈는데 나뭇잎을 물고 온 새가 있어요. 하얀색이었는데 나뭇잎 물고 온 새, 어떤 새였을까? 비 잡새요. B, B, 아는 뭐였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엄마랑 손잡고
자, 비둘기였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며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었을까?
여기 여기요.
자,
저 뭐라지?
또, 오빠, 나 이거 선물 받고 싶은데 지금 답은 알고 있어요. 자, 누구? 다 했어요? 자, 무엇이었어요?
무지개.
무엇이었어요? 무지개. 자, 선물 받고, 문제도 풀 수 있고 선물 받고 싶은데 못한 친구 있어요? 없어요? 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다 천재예요, 천재. 모르는 게 없는 천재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문제는 다 같이 대답해야 돼요. 자, 노아 가족과 동물들이 방주 안에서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는 누구 안에서 구원을 받나요? 시작! 예수님! 아멘. 자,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손 모으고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3주간 동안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노아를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